오늘은 말씀 기도의 둘째 날입니다. 오늘 이 둘째 날에 시편 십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으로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편을 기록한 다윗은 지금 극한의 절망과 좌절로 인해서 그의 믿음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는 불같은 고난 중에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저를 영원히 잊으시겠습니까? 언제까지 주님의 얼굴을 제게서 감추시겠습니까? 하나님, 도대체 언제까지? 이 말을 그는 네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 절규를 통해서 우리는 긴 고통의 시간이 얼마나 그를 지치고 낙담하게 만들었는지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가장 절실히 필요한 때에 정작 구원의 그림자조차 찾아볼 수 없다는 데서 오는 그 절망감, 지금까지도 어렵게 버텨왔는데 앞으로 더 얼마나 더 참아야 하나님께서 저를 건지러 달려와 주시겠습니까? 라는 그의 답답한 심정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사망의 물결이 그의 턱끝까지 차올랐습니다. 조금만 더 있으면 그 물에 삼켜버릴 것만 같은 절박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다윗은 계속해서 주님, 얼마나 더 오래 기다려야 합니까? 라고 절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고난받는 모든 성도들의 부르짖음입니다. 힘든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그리고 그 시간들이 장기간 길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잊어버리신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성도가 고난 가운데 낭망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고난이 오래 지속될 때입니다. 살아가면서 겪는 자잘한 어려움들은 그럭저럭 견딜 수 있습니다. 그러나 끝이 보이지 않고 결과도 알 수 없는 고난들이 여러 겹으로 닥쳐오고 또 그 시간들이 계속 길어질 경우에 우리는 낙심하게 됩니다. 둘째로, 기도에 대한 응답이 없을 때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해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그 어떤 특별한 위로도 오지 않을 때 성도는 낙심하게 됩니다. 셋째로, 그때 우리의 대적은 승리하는 것처럼 보일 때입니다.
하나님은 아무 응답이 없으시고 내 믿음은 점점 약해져만 가는데 원수 마귀는 더욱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마귀는 이때다 싶어서 그 기회를 틈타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의심을 불어넣습니다. 우리의 넘어짐을 기뻐하고 우리의, 우리를 의심과 불신앙의 소용돌이로 몰아넣습니다. 마귀는 나의 믿음 없음을 조롱하고 나의 실패를 기다리고 또 그때 우리의 대적들은 우리를 칼로 찌르듯이 말로 공격합니다. 그런 때에 성도는 낙심하게 됩니다. 그리고 넷째로, 내가 이 고난 속에서 영원히 멸망해버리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입니다. 그럴 때마다 성도를 괴롭히는 생각은 불신앙과 의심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재앙을 내리시다니 내가 버림받는 걸까? 나는 지금 벌을 받고 있는 걸까? 혹시 내가 구원받지 않은 것은 아닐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에게 이런 재앙을 주실 리가 없어. 이런 생각들이 끊임없이 성도의 마음을 괴롭힙니다. 그리고 이건 고난이 아니라 저주야 라는 결론으로 치닫게 만듭니다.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성도가 실족하고 넘어지는 것을 시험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런 시험에 빠질 때 성도는 소망을 잃어버릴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때야말로 우리는 가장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이럴 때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유지할 수 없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손으로 나의 믿음을 붙잡아 주시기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크게 두 가지를 말해줍니다. 응답 없으신 하나님과 우리의 원수인 마귀의 존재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시간을 허용하십니까? 먼저 우리의 하나님관을 교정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 듣고 배웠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고 알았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하나님의 그 섭리가 우리의 기도와는 반대로 이루어질 때 우리는 곧바로 원망과 의심부터 들게 됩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인데 왜 모든 상황을 이토록 더 고통스럽게 만드시는 걸까? 하나님께서 정말 선하신 분이 맞나? 정말 하나님이 계신 게 맞나? 하는 원망과 의심이 들게 됩니다. 그리고 그게 우리의 하나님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믿고 있었던 것이 고작 그런 정도의 믿음이었던 것을 하나님께서는 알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말했지만 사실 우리는 우리 안에 우리가 만들어, 만들어 놓은 다른 하나님을 기대하고 있었던 걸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바꾸시기 위해서 고난을 허용하십니다. 우리가 믿고 싶은 대로, 우리가 바라는 대로의 하나님관을 바꾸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신 분이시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성도에게 고난을 허용하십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은 것처럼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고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다. 나의 행함은 너희 기대와 다르다. 그렇다 할지라도 너는 여전히 나를 신뢰할 수 있느냐? 여전히 나를 의지하며 여전히 나로 인해 소망할 수 있느냐? 이것을 달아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 다시 제대로 생각해 보도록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과연 어떠한 믿음인지 시금석 위에 올려놓으십니다. 고난을 겪지 않았다면 결코 알 수 없었을 그 우리의 믿음의 진정성, 여러분의 믿음의 순결함을 그 고난의 시기를 통해서 정직하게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심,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 그리고 그 하나님의 엄위하심 속에서 우리가 고개를 숙이고, 고개를 숙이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절대적으로 작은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러한 시기를 허용하십니다. 둘째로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인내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고난을 허용하십니다. 그래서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침묵이라는 우리에게는 너무나 가혹하게 느껴질 만큼의 이 시련을 섭리적으로 역사하실 때가 있습니다. 이 역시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해서 인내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입니다. 성경적인 인내는 우리의 정신력으로 이를 악물고 버텨내는 인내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인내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인내하는 것입니다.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상황에서도 오직 그 인내의 원천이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하는 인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그 인내의 시간 동안에 하나님을 붙드는 훈련을 하십니다.
여러분이 항상 하나님의 임재와 평안 가운데 있고 또 여러분이 그 임재 안에서 기쁘고 즐거울 때는 하나님 안에서 마음의 평안을 누리지만, 하나님께서 얼굴을 가리시고 그 어떠한 응답이 없을 때도 여러분이 과연 하나님의 말씀 하나만을 붙들고 인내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때가 하나님의 침묵이라 할지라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인내할 수 있는지를 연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느낌도 없고 마음에 아무런 위로도 없고 아무런 도움이나 격려도 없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하나님께서는 기록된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직 이 말씀 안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여러분이 그 말씀의 약속들로 인해서 그 고난 중에도 소망할 수 있는가, 그것을 배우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뜨거운 사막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의 구름 기둥과 그늘이 되심을 믿고 바라보고 있습니까? 거친 파도와 풍랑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의 피난처와 안전한 항구가 되는지를 바라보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긴 고난의 시간 가운데, 지금 이 인내의 시간 가운데 여러분이 그 말씀을 붙듦으로 인해서 지탱하고 있습니까? 야고보서 오 장 이 절부터 사 절에 나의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이는 너희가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알기 때문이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라. 이는 너희가 온전하고 구비하여 아무 것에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는 것이다. 또 신명기 팔 장 이 절부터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께서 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너를 인도하셨던 그 모든 길을 기억하여라. 이는 너를 낮추고 시험하셔서 네가 그분의 명령을 잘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네 마음속에 있는 것을 알아보시려는 것이었다. 너를 낮추고 굶기시다가 네가 알지 못하고 네 조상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먹게 하신 것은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사람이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너에게 알게 하시려는 것이었다. 이 사십 년 동안 네 몸에 걸친 옷이 헤어지지 않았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않았다. 너는 사람이 자기 아들을 훈련하듯이 여호와 네 하나님께서도 너를 훈련하신다는 것을 명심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그분의 길을 걸으며 그분을 경외하여라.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겪고 있는 그 극심한 인내의 시간을 통해서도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인내할 것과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에 철저히 순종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가혹하고 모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주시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린도전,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을 너희가 당한 적이 없으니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셔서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을 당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시험 당할 때 또한 피할 길을 내셔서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큰 고난을 당하고 있다면 그 모든 고난은 여러분의 아버지의 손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마귀도 아니고 여러분의 원수로부터 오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님을 내어주신 분께서 바로 그 성부 아버지의 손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아니, 그 이상입니다. 여러분이 당하고 있는 고난은 하나님 아버지의 손을 넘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독생자 예수님을 주신 분께서 동시에 멸망과 파멸도 같이 주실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것은, 그리고 고난을 당하도록 내버려 두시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유익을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의 성장과 여러분의 믿음의 순결함을 위해서입니다. 정금, 정금 같은 믿음을 만들, 만드시기 위해서 주시는 것입니다. 오직 그 목적 외에는 그 어떤 악한 뜻도 없으십니다. 그것은 여러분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주신 것입니다. 아무리 가혹하고 모질게 보이는 고통조차도 그것이 여러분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불필요한 고난은 단 한 가지라도 더하시지 않습니다. 딱 필요한 만큼만. 그것이 여러분의 유익에 기여하고, 그것이 여러분의 회개에 기여하고, 그것이 여러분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할 딱 그만큼만 하나님께서는 허용하십니다. 그리고 그 고난의 파도가 절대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경계를 넘어서지 않도록 엄중히 명령하십니다. 우리를 집어삼킬 것 같은 물도 하나님께서 가라 하는 데까지만 가고 멈추라 하는 데까지만 멈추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에 대하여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니 우리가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을 받아 살 소망까지도 끊어졌었다.
살 소망, 살 소망이 끊어진 것처럼 느껴질 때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도저히 소망을 가질 수 없을 정도로 가혹하게 힘들 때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실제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끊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을 끊을, 끊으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잊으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놓으실 수 없는 분이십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은 다음 절에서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구 절 십 절에 우리가 속으로 사형 선고를 받았다고 느꼈으니 이는 우리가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는 것이었다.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큰 죽음의 위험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한 이후에도 건져주시기를 소망한다. 사형 선고를 받은 것처럼 느껴질 정도의 큰 어려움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성도를 사형시키는 분이 아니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도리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생명과 구원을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은 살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계속해서 살리시고 계속해서 건지시고 그 어떠한 위험과 파멸에서도 여러분을 건져주실 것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영원까지 영원토록 하나님은 계속해서 살려주시고 여러분을 살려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만 붙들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마음에 오직 그 하나님만 남게 하기 위해서 고난을 주신 것을 믿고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성도는 결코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성도는 결코 끝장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마귀는 이 사실을 절대 뒤바꿀 수 없습니다. 뒤엎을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삼 절 사 절은 말씀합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시여, 나를 살피시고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죽음의 잠에 빠지지 않도록 나의 눈을 밝히소서. 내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하지 못하게 하시고 내 대적이 나의 흔들리는 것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여러분, 고난 중에 여러분의 영혼이 죽음의 잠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눈이 감기지 않게 해달라고, 여러분의 믿음의 눈이 감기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마귀는 마치 욥의 아내처럼 우리를 공격하고 저주합니다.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버리라.
마귀가 욥의 믿음을 걸고 넘어뜨리기 위해서 재앙으로 그를 쳤던 것처럼 마귀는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참소합니다. 그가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주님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를 쳐보십시오. 그러면 그가 주님을 정면으로 저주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를 참소합니다. 또한 마귀는 쓰러지고 낙심한 성도를 보고 기뻐합니다. 드디어 여기 또 한 명의 그리스도인이 패배했다. 또 한 명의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을 욕하고 원망하고 있구나. 여기 믿음에서 떠나는 교회가 있다. 그 눈이 감겨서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못하는 교회가 있구나. 우리가 조금만 더 힘써 밀어붙이자. 그렇다면 이들 중 아무도 남지 않고 이 교회는 영적으로 파산할 것이다. 이렇게 기뻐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도함으로써 여러분의 눈을 똑바로 뜨시길 바랍니다. 불신앙의 원망의 잠에 빠지지 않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기도해야 할 때 잠드는 그러한 안일함의 잠에 빠지지 않기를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영혼을 소성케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성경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흔들리지 마십시오. 변하는 여러분의 마음을 바라보지 마시고 변하지 않는 이 성경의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신뢰하십시오. 절대로 원수 마귀가 기뻐하는 대로 반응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고난의 상황 때 하나님을 원망한다면 그것은 마귀가 기뻐하는 일이고 마귀가 원하는 일입니다. 마귀의 계획이 성공하는 일입니다. 여러분은 마음을 지키고 여러분의 입술을 지키십시오. 그리고 환난 중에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더 찬송하십시오. 여러분 성도답게 행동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믿음의 진실성을 고난의 때에 증명합시다. 욥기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욥이 일어나 자기 겉옷을 찢고 자기 머리를 깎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말하기를 내가 맨몸으로 모태에서 나왔으니 맨몸으로 그곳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주신 분도 여호와이시며 가져가신 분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소서. 이 모든 일에 욥이 죄를 짓지 않았으며 어리석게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 세상 사람들은 그런 우리를 미쳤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해서 일어설 때 이 땅의 현실의 고통을 초월할 수 있는 위로부터의 평안을 여러분에게 주실 것입니다.
성경의 성도들은 모두 그러한 평안으로 세상을 이겨냈음을, 세상을 이겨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들 역시 이 땅에서 고통과 눈물을 흘리고 또 고난과 학대와 결박을 당했지만, 심지어 그들은 죽임까지 당했지만 더 좋은 부활을 얻으려고 굳이 풀려나기를 바라지 않았습니다. 이런 믿음과 평안은 흙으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 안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평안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현실을 초월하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신비하고 놀랍고 강력한 그 신적인 위로와 믿음으로 여러분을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일 절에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도대체 언제까지 나를 괴롭히실 건지 탄식했습니다. 하지만 오 절, 육 절에서 그는 승리합니다. 내가 주님의 인애를 신뢰하며 내 마음이 주님의 구원을 기뻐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니 이는 주께서 나를 후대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시험의 늪에서 자리를 털고 일어서십시오. 어떠한 상황이 닥치더라도 이 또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정확히 제어하고 계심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하셨듯이 예수님께서 지금도 여러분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아라, 사탄이 밀처럼 채질하려고 너희를 요구하였으나 나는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너를 위하여 기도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성도가 흔들리도록 허용하지 않으시고 영원히 여러분을 붙잡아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의 말씀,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라. 그러면 주께서 너를 붙드시고 의인이 흔들리는 것을 영원히 허락하지 않으실 것이다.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환난 날에 나를 불러라. 내가 너를 건질 것이니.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절의 말씀, 비록 그가 넘어져도 엎어지지는 않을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붙드시기 때문이다. 오늘 기도의 둘째 날, 우리 역시 다윗의 이 심정과 같습니다. 하지만 성도에게 주시는 고난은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 가운데서 예정되고 작정된 것임을 우리 바라봅시다.
그리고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서 그 끝 역시 예정되어 있음을 바라봅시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경계를 넘는 고난은 없습니다. 그리고 장차 성도는 승리하여 영광을 누릴 것입니다. 이 땅의 눈물도 천국에서는 그치게 됩니다. 이 땅의 고통도 천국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성도는 그곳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상황의 어려움으로 하나님을 원망할 때 한켠에서 마귀가 기뻐 소리 지르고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절대로 마귀의 뜻대로 되지 않게 하십시오. 마귀는 절대 우리의 발목을 잡을 수 없고 성도를 집어삼킬 수 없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손 안에 영원한 안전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어떠한 절망과 좌절도 성도를 굴복시킬 수 없습니다. 성도의 생명은, 여러분의 생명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일이 닥친다고 할지라도 상황을 초월하는 은혜의 힘을 주시기를, 그 힘을 오늘 기도회 때 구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어떠한 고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그 붙드시는 손길이 우리 모두를 붙드시고 또 하나님께서 단 한순간도 영원토록 우리를 놓지 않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에 걱정과 근심과 또 답답함이 있다 할지라도 아버지 성령님께서 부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더하여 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 그 권능의 하나님, 그 주권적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그럴 때마다 항상 원수 마귀를 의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성도들, 그리스도의 군사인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마귀가 기뻐하는 일, 일들이, 일들을 그렇게 쉽게 허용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원수가 우리의 넘어짐으로 인해서, 인해서 승리의 개가를 부르지 못하도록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혀주시고 우리의 눈, 눈이, 우리의 눈이 뜨여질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